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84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민수기 33장 50절부터 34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33장 50절부터 34장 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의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민수기 마지막 단락의 시작이자 출애굽부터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고 길었던 광야 생활을 끝으로 이제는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두 가지 규칙, 전쟁과 땅 분배에 관한 하나님의 명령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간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신 전쟁과 땅 분배에 관한 가르침 중에 전쟁에 관한 가르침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과 삶의 교훈이 무엇인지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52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발을 딛자마자 가나안 땅에 거주하고 있는 원주민을 다 몰아낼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하나님의 명령에 쓰여진 몰아내다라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몰아내다라는 의미는 단순히 무언가를 밀어내고 몰아내는 것을 넘어서 쫓아내다, 소유권을 되찾다라는 깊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원주민을 몰아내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그들을 몰아내는 것을 넘어 쫓아내거나 아니면 쫓아내지 못하거나 약속하신 땅 가나안의 소유권을 되찾거나 아니면 빼앗기게 되는 상반된 순종의 반응과 결과가 따라오게 됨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로 인해 본문 52절과 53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적극적이고 완전한 순종을 행할 때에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기록되어 있는 반면에 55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소극적인 부분적인 순종을 행할 때에 마주하게 될 고통스러운 삶이 상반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은 나의 생각과 방법, 나의 환경과 상황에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순종이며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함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진정한 순종이란 어떠한 모습일까요? 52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깨뜨리고 산당을 헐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명령의 핵심은 우상을 깨뜨리고 산당을 헐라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단순히 눈앞에서 우상을 치우거나 산당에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을 넘어 삶 속에서 완전히 제거하라는 극단적인 표현이자 명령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주하게 될 우상과 산당의 모습은 지난 광야 생활에서는 전혀 볼 수 없었던 너무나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었고, 지난 광야 생활에서 경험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했던 인간의 다양한 욕망을 채워주는 문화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의 눈으로 감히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위대한 존재보다 인간의 눈으로 담을 수 있는 우상에게 마음과 시선을 빼앗기게 될 것을 아셨기에 우상과 산당을 깨뜨리고 헐라는 극단적인 명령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그 어떤 우상과도 공존, 함께 섬길 수 없는 거룩하며 절대적인 존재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극단적인 명령을 우리의 삶에 조금만 비춰보아도 내 삶에 하나님보다 앞서 있는 수많은 우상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고백하지만 물질과 돈을 더 바라보며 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고백하지만 인간관계를 더 신뢰하고 사람을 더 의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고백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인정과 권력, 성공이라는 목적을 위해 우리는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우상처럼 보이지 않는 수많은 우상들이 우리의 삶 곳곳에 존재하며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보다 그 우상들을 더 바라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늘 우리의 삶과 신앙을 돌아보며 점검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상을 깨뜨리고 산당을 헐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 중심 안에 늘 기억하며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진정으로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은 세상의 그 어떠한 가치보다 하나님만이 내 삶의 최고의 가치가 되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최고이자 최선의 기준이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진정한 순종의 모습, 진정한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순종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 안에 살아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성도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팀 켈러 목사는 순종에 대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성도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시선에 시선을 맞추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명령에 즉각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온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주인, 우리의 모든 왕 되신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 삶의 환경과 상황을 넘어 함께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꼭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는 순종의 삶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그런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축복 안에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 수많은 우상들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의 중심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의 고백과 삶을 통해 하나님을 하나님 되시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된 본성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끝까지 믿음으로 붙들고 순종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고통받는 성도와 이웃을 돌아보며 섬기는 사랑의 성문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은 타국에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삶을 지켜주옵소서. 이렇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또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존재를 기억하며 바라보기보다 세상의 수많은 가치와 또 세상이 보여주는 많은 것들이 시선을 빼앗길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보다 더 많이 의지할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을 세상은 우리에게 제공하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의지하며 바라보며 나아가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셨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성도로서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우상처럼 보이지 않는 수많은 우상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방해하며 넘어뜨리며 막아서는